미국 주식을 지금 하고 계신 분들 계시고 혹시 아직도 이제 생각만 하고 공부만 하시는 분들 계시고 아직 많이 안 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마존과 애플이 한국에서 제일 많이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일 궁금하신 건 아마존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존만 오늘 자세히 집중적으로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는 혹시 이걸 바빠갖고 지금 나가시는 분들은 제가 아마존은 시간 되면 아마존만 따로 떼갖고 따로 또 이따 편집해서 밤중 저녁 전에 한국 시간으로 퇴근 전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제가 시간을 만들어 볼게요. 예. 실적 발표는 25일 장 마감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한국 시간 내일 모레 새벽이 되겠고요. 최근 1년 동안의 S&P 500 나스닥과의 추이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어요. 물론 1년 동안을 보면 아마존이 32% 올라갔고요. 예, 그리고 나스닥이 16% 올라갔고요. S&P 500이 11%가 올라가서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죠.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1년을 보면 많이 올랐지만 아시다시피 S&P 500과 나스닥은 오늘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쳤잖아요. 그렇지만 아직 아마존은 이 가격을 회복 못했죠. 작년 9월, 10월. 그리고 가격도 꽤 있죠. 왜냐하면 제 기억에는 이게 2050 정도 아니었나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적어주세요. 기억해 주시면 지금 찾아보실 수 있으면. 최고가가 2050? 그 정도 2050 정도 아니었나 모르겠어요. 2050. 혹시 있으면 여기 좀 적어주세요. 최영민님 혹시 보시면은요. 근데 하여튼 중요한 건 그 가격을 아직 못 갔다는 거예요. 아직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년 동안은 보면 많이 올랐지만 최근 6개월 번 보면 S&P 500이나 이거보다 저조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속상하죠. 그죠? 애플은 2230달러 갔던 것이 지금 200달러 간 넘어 있으니까 애플이 속상하고, 그러니까 1번 기업과 2번 기업이 속상하죠. 물론 아마존은 지금 3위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사상 최고가를 막 선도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1위, 2위, 3위가 조금씩 많이 다른 거야. 조금씩 많이 다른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실적 전망 컨센서스도 보겠습니다. 주당 4.71달러에서 4.72달러가 나옵니다. 이건 이제 이런 건 적어두시면 돼요. 매출은 597억 달러가 FactSet 기준이 되겠고요. 참고적으로 작년 1분기는 이랬고요. 작년 4분기는 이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4분기보다 줄어드네? 당연하죠. 왜? 4분기에는 미국에서 쇼핑이 50%가 몰린다는 연말 쇼핑 시즌이기 때문에 뭐든지 4분기가 이익이 다 커요. 매출도 크고 이익이 커요. 뭐 웬만한 리테일하는 것들, 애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작년 4분기 있죠. 작년 4분기. 예, 실적, 지난 4분기, 그러니까 지난 1월 달에 실적 발표는 호조, 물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났는데 주가 떨어진 거 기억하세요? 왜 떨어졌어요? 불구하고 earning guidance를 낮추면서 떨어졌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이번 어닝 시즌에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것은 earning guidance를 낮추는 것이 좀 적을 것 같다 얘기했는데, 지난 3개월 전만 하더라도 earning guidance를 낮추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였어요. 아마존도 낮추고 넷플릭스도 낮추고 애플 그 전에 낮추죠. 일단 애플도 낮추고 다 낮췄어요. 그러면서 문제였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IT 기업은 아직 발표를 제대로 안 했지만 earning guidance를 이렇게 낮추는 기업보다는 오늘같이 오히려 earning guidance를 높여버리잖아요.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랑 LMT 같이, 록히드 마틴 같이. 예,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억을 못하실지 모르겠지만 지난 1월 달에 주가가 한 7%가 8% 훅 떨어졌을 겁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earning guidance였기 때문에 마저 내일 모레 발표할 때도 earning guidance 향후 전망을 어떻게 할지가 핵심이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코멘트가 제일 뒤에 나올 거거든요. 예, 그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왜냐하면 이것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일상화된 기업이에요. 최근 5분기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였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들 많이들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도요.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런 2015년부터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어닝을 맞추지 못한 걸 제외해 서프라이즈를, 그러니까 어닝 그 쇼크를 난 걸 제외하고는 다 어닝 서프라이즈였어요. 지난번에도 6.3% earning surprise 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7%가 떨어졌을 겁니다. 그게 이거죠. 그게 이날이에요. 그게 이날, 이날. 네. 개파락한 날. 네. 그렇지만 그때도요. Earning guidance 낮지만 결코 주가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않았어요. 이게 뭐 short-lived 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생명력이 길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또 주가 하락이, 실망이. 그래서 이번에도 혹시라도 실망을 할 수도 있죠. 또 guidance 낮출, 왜냐하면 늘 말씀드리지만 미국 기업은 늘상 보수적으로 발표하는 게 일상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회사에서 좀 보수적으로 발표하면 주가 또 밀릴 수도 있죠. 예, 그렇지만 크게 개의치, 그것 때문에 혹시 실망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저는 저는 팔 이유가 하나도 없죠. 알죠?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고요. 예. 가장 최근에 나온 것은 루프 캐피탈이라는 곳에서 한 건데요. 실제로 보면 얘네들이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해서 엄청나게 좋을 거란 얘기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4.71 정도 예측하고 있는데 4.78 정도를 자기는 보고 있고요. 2200달러 정도 목표 주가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 아마존 실적 발표 이후 어땠는지 과거 20분기를 보겠습니다. 다른 회사랑 달리 아마존은 실적 발표한 날 주가가 크게 움직였던 특징이 있어요. 저도 이거 몰랐는데 조사 보면 알았어요. 과거 20분기, 예, 과거 5년이란 얘기죠. 평균 6.7%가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예, 평균적으로 11번 동안은 상승했고 9번 동안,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이 반반인데 올라갈 때도 한 7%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7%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좀 혹시 떨어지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올라가더라도 너무 좋아할 필요 없다. 일상적인 일이다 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가장 최근 두 번은 유감스럽게도 5.4, 7.8. 그러니까 지난번에 아까 갭하락한 날이 7.8% 떨어진 날이에요. 그게 earning guidance를 낮췄기 때문에. 맞죠? 영재님 감사합니다. 2050 맞죠? 네, 2050 감사합니다. 두 분이나 세 분이나 확인해 주셨어요. 네, 저는 그냥 혹시 몰라갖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확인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이게 보시면 이제부터 또 깜짝 놀랄 보여드리겠는데요. 목표주가 평균이 오늘 현재 2128.32달러인데요. 달러인데 이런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45명, 이건 마켓워치에서 집계한 건데요. 45명 애널리스트 한 명도 빼놓지 않고 완전하게 100% buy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본 적이 없는데 이렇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느냐? 그건 절대로 아니죠. 그건 절대로 아닌 건 저는 누구보다도 잘 알지만 이런 것이 물론 조그만 기업들 두 개, 세 개밖에 없는 것들이 다 buy 의견 나올 수 있죠. 그렇지만 45명 같은 아마존이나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가 all 매수견? 그런 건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아예 숫자로 만들었어요, 얘네들이. 그래서 이게 보시면 딱 금년 3월 19일부터 3월 19일부터로 지난 한 달 전부로 처음으로 100%가 됐다는 거예요. 100% 매수. 네. 다음은 제가 한 게 아니라 저는 마켓워치에서 한 기술적 분석을 제가 소개만 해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기술적 분석에 할 줄 알지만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렇지만 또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 계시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걸 보시면 어떤 분들은 지난번에도 어떤 분이 코멘트 하셨는데 미리 말씀드리면 이항영 교수님, 뭐 장우석 본부장님은 차트 분석 안 한다는데 웬 차트 분석하면서 약간 비판적으로 보시면 있는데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는 소개만 하고 저는 저희 여기 이 의견에 일도 관심이 없어요. 일도 관심이 없지만 다만 냉정하게 저는 MACD 뭔지 알죠? 제가 이런 거 강의됐던 사람일 때 알죠? 예전에 대우증권에서 저보다 나이 어린 친구들에 보면 제가 다 강의했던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만큼 본사 강의도 많이 했는데 직원들 강의요. MACD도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분명히요. 예, 지금 보면 예. 금년에요. 금년에 주가 떨어졌을 때 있잖아요. 떨어졌을 때 그 직후에 buy signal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장기적 buy signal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MACD로요. 예. 2014년에 한번 말에 한번 초, 2014년 말 15년 초에 나왔고 또 한번 예, 이런 거죠. 0 이하에서 뭐 0 이하에서 뭐 0 이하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 이런 거를 적극적인 strong buy signal을 찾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궁금하시면 그냥 MACD 해석법 치시면 나올 겁니다. 네이버에. 그러면 수도 없이 쏟아질 겁니다. 이런 것들은요. 예, 또 하나. 이건 뭐 이건 너무나 단순한 거죠. 50일과 200일선의 중장기 선의 골든 크로스. 예. 이게 요번 주 중말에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이번 주말 나오면 골든 크로스 나오면 대부분이 미국에서는 뭐 장기 강세, 장기 상승이라고 표현을 하죠. 본격적으로 level up 된다 얘기를 많이 하죠. 뭐 어디 책이나 써 있는 겁니다, 이건요. 예. 다음은요. 가장 최근에 한 2달 동안의 투자 의견, 그러니까 목표 주가만 다시 한번 확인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해놨으니까 여러분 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펠, 웨드부시, 소시에테 제너럴, CIBC, 오펜하이머, 에버코어, 웰스파고, 클리브랜드, 골드만삭스, 피보털, RBC, 레이몬드, 시티그룹 등등등 해갖고 딱 보시면 buy 아니면 outperform 밖에 없죠. 이거는 용어가 회사마다 쓰는 용어가 다를 뿐이에요. Buy, outperform 이런 식으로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Price target은 다 있죠. 약간씩 다 다르죠. 예. 여기 딱 보시면 제일 많이 본 애가 소시에 싹젠이라고 소시에 제너럴 2370달러 보고 있네요. 가장 최근에 스티펠에서도 2300달러. 어제 나왔네요. 2300달러. 예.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뭐다? 제 결론은 아마존. 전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많은 분들의 그 월가의 의견을 드렸고, 월가 이번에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말씀드렸고요. 제 의견은 여기서 저 같은 하찮은 사람의 제 의견을, 하찮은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는 뭐 롱 입장이죠, 롱. 네, 롱 입장이고 저는 뭐 혹시 조이님 계신지 모르겠어요.